자, 한국 한부모연합의 장희정 씨를 연결합니다. 장희정 씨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제부터 1인 시위를 쭉 이어가신다는데 혹시 장희정 씨도 1인 시위 하셨습니까?
장희정입니다. 저는 아직 안 했고요.
네.
저희 다음 주 금요일 날 지금 할 예정입니다.
예. 자녀가 지금 몇 살이에요?
아들이 있긴 한데 아직 어려서 11살이에요.
11살.
네.
예. 이제 한 10년쯤 지나면은 군에 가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지금 제도 그대로라면은 입대하자마자 B급 관심병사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아시게 되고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이가 없죠. 황당하고. 그리고 사실은 이런 등급으로 매겨진다는 자체가, 예, 부모로서 너무나 기가 막힌 것이죠, 이거는.
예. 예, 예.
내 아이를 어떻게 군에 맡기겠어요? 아무런 사유 없이 B급 병사가 됐는데.
예. 예. 참, 이 1인 시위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보니까 오바마가 한국에 살았다면 그 또한 관심사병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네네. 네네.
오바마도 한부모 가정에서 살았죠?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하지만 대통령이 되셨잖아요. 예.
자, 1인 시위하는 요구사항은 뭡니까?
저희는 국방부에 지금 결손가족이라고 지칭이 되어 있고요. 또, 경제적 빈곤자 이런 부분에 대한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사과를 요구하고요.
예.
그것에 대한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제도 자체를 없애라.
예, 예.
아, 없애라입니까? 아니면은 이른바 등급 분류의 기준을 바꿔랍니까?
저희는 없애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등급에 대한 거, 예.
예.
어떤 취지로 놓여셨던 그거는 뭐 군에서 처음에 어떤 좋은 취지로 하셨겠죠.
예.
하지만 그 부분이 그걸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이 피해를 입고 있고 인권에 대한 문제가 되고 이건 요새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민감한 부분인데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사건들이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좀 폭력인 거죠.
예. 하지만 이번에 그 임병장 사건 같은 경우를 보면 그런 어떤 또 위험 요인이 있는 병사들의 경우는 특별한 좀 관리가 필요하다 이런 거는 인정하실 수 없나요?
예. 네, 예. 특별한 관리를 하기보다 그 사람이 전부 사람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의 다른 부분에 대해서 취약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특별한 관리라고 해서 따로 낙인이 찍힌다면 그것이 더 낙인화가 돼서 그 사람이 군 생활을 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무슨 뭐 A급 관심사병, B급 관심사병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우리 부대원들 보니까 조금 요즘 힘들어 하는 병사 누가 있으니까 그 병사는 조금 더 우리가 더 상담도 하자 이런 식으로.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해서 그 사람마다 아무런 문제가 없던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어떤 순간에 위기에 놓일 수 있고 힘들어질 수 있잖아요.
아,
그럼 그럴 때 군에서 어떤 방법으로 그에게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맞는 방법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국방부에 정식 요청하셨습니까? 요 제도 개선?
저희가 지금 그 질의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지금 작성하고 있고요.
예.
네, 정식으로 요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답변을 받고, 네, 그거에 대한 답변에 따라서 저희가 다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1인 시위 시작한 후에 혹시 그 정부 국방부나 이런 데서 무슨, 연락이나 이런 게 온 건 없었습니까?
네, 아직 아무 소식이 없으시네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계속 지켜볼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 한부모 연합 장희정 씨까지 말씀드렸습니다.